지금 가격 얘기 안 했어요. 지금 이거 얼마인지.
아, 맛있다.
지금 굽고 있는 거 다 합쳐서 얼마일까요? 원가가. 원가 내가 산 가격. 이거 들은 가격.
만 원.
만 원? 땡! 오늘 불금입니다. 불금. 와이프랑 오늘 낮에 너무 일도 힘들고 그래서 지금 한 오후 여섯 시 정도 됐는데요. 맥주 한잔 하자고 얘기가 나와서 급하게 마트 가서 맥주 두 개 사오면서 안주를 뭘 할까 생각하다가, 아, 며칠 전에 사왔던 돈피, 이게 팔백 그램이에요. 열 장 정도 들었어요. 돈피가 돼지 껍데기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미친 맛입니다. 돼지 껍데기를 제가 이때까지 돈 주고 사 먹었던 게 다 미친 짓이었어요. 왜 그러냐? 이 열 장 정도 되는 가격이 자그마치 열 장에 천구백 원입니다. 천구백 원. 돈피 천구백팔십 원 팔백 그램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한 장에 이백 원입니다. 거기에 재료비, 후추, 백설, 소갈비 양념, 이거 찍어 먹을 거예요. 구워서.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이렇게 펼친 다음에 후추만 뿌려주시면 돼요. 이거 한번 씻어 놨거든요. 후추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돼지 껍데기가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후추를 뿌려주시고, 저 손을 씻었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냥 중요한 거는 맛있게 굽는 게 중요하죠. 근데 가정에서는 굽기가 조금 힘들 거예요. 저는 야끼화로가 있거든요. 야끼화로를 모 유튜버 분이 사용하시는 걸 보고 저도 아, 저건 괜찮겠다 싶어서 샀습니다. 그 야끼화로에 오늘 구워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넓은 상태로 굽게 되면 이게 말려버려요. 구워지면서. 잘 드는 칼로 돼지 껍데기가 은근히 질깁니다. 또 세 등분을 세 등분씩. 우리 보통 술 먹으러 가면은 이 정도 하면은 한 아무리 못 받아도 만 원은 받겠죠. 한 장 정도 크기에 육천 원, 오천 원 정도는 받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어제 먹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도 지금 대신에 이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백설 소갈비 양념. 저는 요리사지만 간장, 물엿 이렇게 섞어 가지고 저도 못합니다. 귀찮아서 못해요. 양념 사다 쓰세요. 양념 사다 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쓰세요. 냉장고에 꼭 넣으시고요. 삼겹살 구워서 찍어 드셔도 맛있습니다. 요거 괜찮아요.
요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뭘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어제 장어랑 돼지 껍데기를 사서 한번 시식을 해봤어요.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오늘 돼지 껍데기 한번 먹어보려고 했는데, 오늘 저희가 밥을 네 시에 먹었거든요. 네 시에 먹었는데 너무 배가 부른 상태에서 저희가 그냥 요것만 먹고 이제 한잔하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친구분이 잠깐 오셔가지고 과일이랑 김치찌개랑 좀 준비해봤어요. 저희가 양파를 좋아해서 양파절임, 저희 고깃집 가시면 양파절임, 여기 양파절임 그 소스를 만드는 게 아니고 사시면 됩니다. 식자재 마트에 가시면 양파절임 소스를 팝니다. 요거에다가 생와사비, 저희는 생와사비를 사면은 냉동팩을 해놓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잘라서 써요. 그래서 조금씩 넣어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이 화로는 이와타니 야끼화 화로인데요. 아, 저 화로 괜찮다 해서 한번 사봤는데 정말 괜찮아요. 단점은 집에서 사용하면 연기가 많이 나는, 이제 기름이 떨어지는 돼지고기라든지 소고기가 기름이 많은 것들은 구워 먹기가 조금 힘들고요. 자, 이렇게 바짝 구워야지 맛있어요. 와이프 친구분이 오셨는데, 와이프 친구분이 돼지 껍데기를 잘 드시지 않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안 먹지는 않은데 잘 드시지 않는 분인데, 이 돼지 껍데기의 맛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나중에. 지금 불투명하죠?
응?
지금 불투명한 게 투명하게 될 때까지 구우셔야 됩니다.
어, 다 넣어놨어. 저 냉동실에 넣어놨어.
좀 있으면 투명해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양파에 양파 절임 소스를 이렇게 넣고 있죠. 생와사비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점점 여기 가쪽에 보시면 투명해지고 있죠. 투명해지는 게 익어가는 거예요. 불을 조금만 낮출까요? 안 익은 거, 이거는 익은 거. 자, 요걸 잘라서 더 구워주시면 됩니다. 안 익은 거는 가위가 잘 안 들어갑니다. 익은 거는 가위가 잘 들어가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피부에 좋다, 피부에.
자, 돼지 껍데기 한번 먹어볼게요.
여자들 피부.
소스 아까 그거 제가 설명드린 소갈비 양념
음, 맛있다.
아, 괜찮아.
맛있다.
고소하지?
맛있죠?
음, 아무 그게 없는데? 내 집에서 구워 먹을 때 연기가 조금 나서 그렇지.
네, 집에서 구워 먹기는 조금 연기가 나.
환기만 잘 되면은, 음, 맛.
음, 환기만 잘 되면 됩니다. 가격을 공개해 드릴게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금 가격 얘기 안 했어요. 지금 이거 얼마인지, 이거 얼마인지 모르, 모르고 먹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지금 쫀득쫀득하고 고깃집에서 먹는 거 그 맛입니다.
똑같네.
응, 똑같죠? 근데 돼지껍데기 이렇게 해가 얼마일 것 같아요? 예상. 원가 내가 산 가격. 이거 들은 가격.
만 원.
만 원? 땡! 사백 원! 사백 원입니다. 사백 원.
헐.
이게 연탄 피우고 막 그런 것이 힘든 거야.
자, 지금 원가 만 원이라고 하셨어요. 지금 원가 만 원인데 지금 사백 원 들었습니다. 사백 원.
헐, 내가 너무 그거 한 거 아이가? 모르고 있었던 거 아이가? 괜찮은데?
이거 일부러 씹었다.
진짜 괜찮죠?
나는 요새 고기를 많이 먹어서 고기보다 낫다.
어제 장어를 구워 먹는데
세 가지로 먹거든. 이거랑 장어랑 소고기랑.
탑마트에서 장어 구천구백 원짜리 샀어. 네 마리가 들었어. 근데 장어는 큰 건 아닌데 그냥 넓이는 한 요 정도? 길이는 한 요 정도?
간 김에 있길래
굵기 요 정도 되는 것들. 그런 거를 이제 포를 떠가지고 소스까지 다 들어있고 그냥 구워가지고 소스 찍어 먹으니까 장어집이야 그냥. 음, 다음에 장어, 장어 먹방 한번 하자.
맞잖아.
조금 전에 양파를 절여놨던 거 한번 먹어볼게요. 고깃집에서 주는 그 소스 그대로예요. 이 돼지껍데기 진짜 이 가격 보고 깜짝 놀라지 않았어요? 나도 이거를 예전부터 봤었는데 이 이렇게 팩이 들어있다고.
우리는 처, 한 번도 이렇게 사 먹어본 적이 없었거든.
근데 천구백 원인데 저거를 어떻게 해먹지?
내가 잘못 보자 잘못
왜냐면 이 화로를 사기 전이니까 해먹을 방법, 왜냐면 나는 돼지볶 그, 그 고춧가루 묻힌 그 양념을 싫어하거든. 이 화로를 사면 저, 저거를 한번 꼭 사야 되겠다 해서 그냥 과감하게 천구백 원밖에 안 되니까 사봤는데 괜찮더라고.
맛있다 다행이다.
저희는 이제 술을 먹어야 되니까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칠게요. 자, 손 한번, 손만 한 번씩 흔들어줘요. 손, 손만 출연. 돼지껍데기 안주를 먹다가 조금 안주가 모자라서 백설에서 나온 브랏 비엔나, 밀가루가 좀 적고 돼지고기 함량이 좀 많고, 예, 그래서 이제 함량이 많은 걸로 고른 건데, 이게 두, 두, 저희가 이제 한번 해 먹었거든요.
구십 퍼센트 넘었다 이게.
근데 이거를 저희가 볶아서 먹었는데 이렇게 이와타니 화로에다가 반만 잘라서 이렇게 구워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요. 여기 케첩도 보이죠? 어, 기름 빠진 느낌?
아, 진짜 맞다.
응.
얘기하면서 구워 먹기 딱 좋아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뜨거워요.
뜨거운데, 저, <laughs> 뜨거운데 너무 너무 맛.
<laughs> 뜨거워요.
아, 아 뜨거워. 정말 맛있어요. 안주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